국회 입법조사처 자료에 따르면 올해 유월까지 정부를 상대로 온실가스 배출권 관련 소송을 제기한 게 스물네 건이나 되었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박란희입니다. 오늘은 온실가스 배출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발표되었어요. 환경부에서 제삼 차 탄소 배출권 거래제 기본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나오지만 내년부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제 시행될 삼 차 기본 계획인데요. 온실가스 배출권의 유상 할당 비중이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이 부담이 많아지고 정부로부터 할당받는 배출권 수량을 많이 가져오기 위해서 다양한 뭐 소송전까지도 벌어질 수 있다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에 대해서 좀 쉽게 설명을 하자면 이천십오 년에 도입됐는데요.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이제 온실가스를 감축을 하기 위해서 감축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각 기업의 온실가스 배출 허용량을 이제 할당을 해줍니다. 각 기업은 이 할당받은 만큼보다 조금 배출하면 괜찮은데 많이 배출할 경우는 이것을 다른 데에서 사와야 됩니다. 증권거래소 사오기도 하고 다른 기업에서 사서 계열사에서 사서 충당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물론 이 허용량보다 조금 배출하면 이걸 팔아가지고 돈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정부에서 원하는 것은 온실가스를 계속 감축시키도록 유도하겠다라는 건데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 철강이라든지 정유화학 뭐 이런 업종의 경우는 온실가스를 이제 많이 배출하는 업종들의 경우는 배출권 이슈가 바로 기업의 수익하고도 연관되기 때문에 상당히 민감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일 차 계획은 시범이었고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이 차는 이천십팔 년부터 올해까지고 이제 내년에 이게 삼 차 계획 기간인데요. 배출권을 이제 돈 주고 사야 되는 유상할당 비중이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늘어났다는 건 뭐냐면은 원래 이제 백만큼의 할당량을 받았는데 기존에는 이제 삼만큼, 삼 퍼센트만큼만 돈을 내면 됐는데 이제는 십 퍼센트 이상을 줄이든지 아니면 그걸 못 줄이면 돈을 주고 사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상할당은 뭐고 유상할당은 뭐냐. 원래는 오염을 발생시킨 곳이 배출 책임 원칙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유상할당이 원칙이지만, 그렇게 되면 기업들이 온실가스 배출 비용 내느라고 대한민국에서는 도저히 사업 못하겠어 라고 해외 이전을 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걸 탄소 누출이라고 하는데 탄소 누출을 막기 위해서 일부 업종의 경우는 무상할당을 이제 해온 거죠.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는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기업들은 좀 더 책임성을 강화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제 삼 퍼센트를 유상할당 비중을 이제 십 퍼센트로 늘렸다라는 거고요. 업종도 좀 늘렸습니다. 업종도 예전에는 이제 육십이 개 업종 중에서 스물여섯 개가 유상할당이었다고 하면 앞으로는 아홉 개 업종 중에서 사십 개가 유상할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 기아차 같은 완성차 제조업이랑 여러 가지 다양한 기업들이 유상할당 대상이 되었습니다. 기업에서는 정부로부터 받는 배출권 허용량, 할당량이 얼마가 되는지에 따라서 재무 부담이 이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촉각이 곤두서 있고요. 사실 거기다가 탄소 배출권 가격이 초기에는 뭐 만 원도 안 됐었죠. 팔천 얼마였는데 올 초에는 막 사만 원대까지 올라가고 지금 조금 조정이 일어나서 삼만 원대인데요. 탄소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실제로 이거를 구입을 하게 될 경우 상당히 큰 부담이 되고요. 국회 입법조사처 자료에 따르면 올해 유월까지 정부를 상대로 온실가스 배출권 관련 소송을 제기한 게 스물네 건이나 되었다고 해요. 현대제철, 한국타이어, 에스케이케미칼 등이 자기가 정부에서 받은 할당량이 너무 적다라는 이유로 소송을 제기를 했어요. 여기에서 스물한 건은 정부가 이겼는데 두 건은 정부가 졌습니다. 시멘트 업체 여섯 곳이 제기한 이제 소송이었는데요. 이 소송의 뒷얘기, 이제 소송을 이해를 하려면 우리나라의 온실가스 배출량이 정해지는 메커니즘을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어, 업종별로 이제 배출권 할당 수량이 정해집니다. 그래서 같은 업종, 시멘트 업종 안에서 한 업체가 배출권을 많이 받으면 다른 업체들은 그만큼 조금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죠. 거기다가 이 업종 할당되는 배출권 기준이 그 전에 얼마만큼의 온실가스를 배출했는지 그 배출량을 근거로 많이 배출한 기업은 평상시에도 앞으로 그 정도의 기준이라고 보고 그만큼의 배출권을 가져가고, 그 전에 조금 배출한 기업은 그만큼 조금 가져가는 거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처음에 좀 많이 확보를 해놓으면 나중에 유리할 수밖에 없죠. 성신양 양회와 하고 다른 이제 시멘트 업체들 간에 말하자면 다툼이 벌어진 거예요. 성신양회 원래는 다섯 기의 가마, 소성로라고 하는 가마를 이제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 이 중에서 일 호하고 이 호는 생산 효율이 낮아가지고 원래는 가동을 하지 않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제 배출권 할당을 앞두고 일, 이 호도 가동하겠다 라고 밝히면서 신설 시설로 분리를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온실가스 배출량이 많이 배출을 받은 거죠. 그것 때문에 다른 시멘트 업체 여섯 개가 환경부를 상대로 부당하다, 형평성에 어긋난다 라고 소송을 제기해서 이겼습니다. 앞으로 이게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죠. 아직까지 환경부에서는 실제로 업종별 탄소 배출권 할당량에 대한 구체적인 자료는 아직 발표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유진투자증권에서 최근 나온 자료에 따르면 삼 차 계획에 따라서 부담할 기업들의 배출권 비용을 따져보니까 한국전력이 팔천사백삼십오억 원, 에스케이에너지가 이천구백육십억 원, 엘지화학이 삼천이백삼십억 원, 롯데케미칼이 이천삼백오십억 원 등이에요. 배출권 사만 원, 유상할당 비중을 십 퍼센트 가정해서 근거한 거고요. 이거보다 더 많이 배출할 경우는 비용이 더 커질 수도 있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이렇게 이제 무상할당에서 유상할당으로 바뀐 업종들의 경우는 이제 당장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거기다가 또 업종량을 배출량 기준으로 정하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피해를 입는 기업도 생겨납니다. 철강이나 비철금속, 석유화학 등 업종에서는 업체별 온실가스 배출의 편차가 엄청 큽니다. 그래서 특정한 기업들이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고 나머지는 조금 배출하는데, 이 해당 업종이 전체적으로 한 곳에 이렇게 묶여 있다 보니까 조금 배출하거나 아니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도록 노력을 해도 별다른 메리트가 없는 거죠. 예를 들면 철강 같은 경우는 포스코하고 현대제철, 여기 표에도 보면 나와듯이 포스코는 칠천삼백십이만 톤을 배출을 하고, 그리고 현대제철은 이천이백오십일만 톤을 배출하는데, 동국제강은 백구십오만 톤, 그리고 세아베스틸은 백사십이만 톤이에요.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죠. 그리고 고-, 비철금속, 이제 고려아연이 삼백팔십사만 톤. 네. 근데 엘에스 니꼬동 재련 주식회사는 오십삼만 톤, 풍산은 이십삼만 톤. 쏠림이 심한 거죠. 석유화학 업종도 여기에서 보다시피 엘지화학이 제일 많이 배출하죠. 엘지화학, 롯데케미칼, 또 한화토탈, 이 세 곳이 엄청나게 많이 배출하지만 나머지 코오롱인더스트리, 롯데정밀화학, 에스케이씨 이쪽은 배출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출량 쏠림이 심각한데도 어쨌든 정부의 할당 기준에 의해서 이렇게 일괄적으로 적용을 받아야 되는 지점들에 대해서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게다가 정부가 어떤 기준으로 배출권을 할당하는지 배분의 기준이나 근거에 대해서 외부에 공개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입법조사처에 대해서는 정부 보고서에 말을 하기로는 정부가 배출권 거래제 관련 정보를 공개함으로써 신뢰를 확보할 필요가 있다. 환경부가 배출권 거래제 활용 방안에 대해서 산업계의 부담을 좀 줄여줄 수 있는 지원 방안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다양한 문제들도 있지만 현재는 이제 이런 내용들이 조금 문제가 되고 있어서 온실가스 배출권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어, 온실가스 배출권 문제는 사실 엄청나게 중요하고도 복잡한 이슈이기 때문에 이번 한 번만 얘기해서 될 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이야기를 나눠야 되는 중요한 이슈 같아요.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또 전문가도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네요. 오늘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